페이스북에 올라오는 글이래요. 자, 이혜훈 갑질? 너무 흔한 일이다. 보좌관들 갑질에도 왜 입을 다물었겠느냐. 이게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오히려 국민의힘 의원들이 인사청문회 때 세게 못할 거다라는 얘기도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혜훈 의원 보좌관 갑질 얘기가 터져 나오고 어떤 의원이 방송에서 그 얘기를 하니까 그 의원의 보좌관이었던 사람이 <laughs> 야, 네가 한 일을 내가 하는데 넌 어떻게 뻔뻔하게 그런 말을 방송에서 하니? 이런 얘기도 했다는 겁니다. 보세요. 전 보좌관 갑질 폭언 논란에 휩싸인 이혜훈 후보자에 대해서 이 대나무숲 페이지, 여의도 옆 대나무숲, 이게 페이스북 내 여의도 옆 대나무숲이라고 있대요. 국회 보좌관을 인증한 사람들이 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그중에 한 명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뉴스에 어떤 의원이 나오셔서 이혜훈 갑질을 평론하고 있네. 웃긴다. 본인도 이십일 대 때 갑질 양대 산맥 중 하나였는데. <laughs> 이렇게 적었답니다. 이게 진짜 페이스북에 올라오는 글이래요. 또 다른 의원, 아니 또 다른 보좌관. 이혜훈 녹취 저 정도 소리치는 거는 특별한 일도 아니다. 좋은 분들도 많지만 저런 샤우팅이 별스러운 일도 아니라는 거다. 우리 쪽에서 넘어가 청와대까지 가신 여자분도 유명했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우리 쪽에서 넘어가 청와대까지 가신 여자분도 유명했다. 어, 누굴까? 또 전직 보좌관이라고 하는 또 다른 사람은 오래전 회관에서 너무나 흔한 일이었는데 이제는 저런 것도 문제가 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신기한 일이다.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또 의원들이 보좌관에게 갑질한 사례는 너무 많아서 일일이 나열할 수도 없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현직 폭로가 나오기 힘든 이유는요, 비밀 보장이 안 되기 때문이죠. 제보자 보호가 확실하게만 된다면 갑질 제보는 폭포처럼 쏟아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치, 아이고, 진짜, 진짜 재밌네요. 네. 이혜훈 폭언 이어 사적 심부름 논란. 드디어 여당에서도 사퇴 요구가 쏟아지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요. 에휴, 이름 없으님이 이러시네요. 민주당은 치세 잘하는 능력을 길러야 됩니다. 아직 내란 수습이 안 되었